Our training camp in terms of like Korean culture.
Yeah, I'd love to train some Taekwondo, and if possible, maybe with our world champion Lee Dae-hoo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실제로 뵈니까 너무 멋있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나도.
일단은 저는 한국에서 태권도를 12년 동안 국가대표를 했던 선수이고 또 올림픽이나 세계대회나 아시안게임에서 많은 메달을 땄던 국가대표 태권도 선수입니다. 혹시 오늘 태권도 배우러 오셨잖아요.
Yes, 네, 맞아요.
혹시 그 전에 저를 아셨나 궁금해가지고.
Yeah, I obviously then looked you up on the internet and thought, wow, okay, 좋아요. <laughs>
저는 일단 축구협회 유튜브를 이제 아무래도 시청을 하다 보니까는 태권도를 배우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전 좀 깜짝 놀랐었거든요. 왜 태권도를 배우려고 생각을 하셨는지.
There's a good relationship to soccer because we are kicking, and in Taekwondo there's a lot of different, obviously different kicks, but also that can be very, very helpful for soccer players.
나는 태권도 이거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신가?
Yeah, I always enjoy, but I couldn't do it very well, 몸 돌려 반달차기. <laughs>
자기.
It's a great move. 몸 돌려 반달차기 좋아요. 그리고 어려워요. Yeah.
이제 몸 풀고 태권도 한번 배워볼게요. 처음은 축구식으로 레스터시티 스타일로.
Okay, yeah, so I'm running. Yeah.
레스터시티 스타일이랑 프랑크푸르트 스타일이랑 틀린가요?
<laughs>
비슷해요?
I never do the warm-up, that's why I leave it to my physical coach.
아, 미치겠다. 근데 이제 오늘은 태권도를 배울 거니까는 축구 스트레칭이 아닌 태권도 스트레칭으로 부상을, 위험을 줄일 수 있도록 스트레칭 한번 해보려고요.
좋아요. Okay.
저희는 앉아서 보통 많이 해가지고 네, 일로 오셔서 그래서 앞에 좀 보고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반대발.
<laughs> 배 is tight. I did the core yesterday. So core training. Okay.
많이 풀리셨나요?
I should be okay.
네, 저도 지금 좀 아픈데 이제 하면은 막 여기서 억지로 누르고 하면 이제 그게 고강도고, 제가 안 됐던 게 옛날에 이건데 이 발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더 힘든 거거든요. 잘하시는 거예요, 진짜. 저희 아버지보다 더 잘하실 것 같은데.
That's why when you get older, obviously it becomes more difficult. And that's why Taekwondo would be the ideal sport for older people.
그러니까는 생각하시는 것부터가 다르신 것 같아요. 보통 어른들은 아, 태권도가 유연성을 중요시하는 거니까는 다치니까 안 해 라고 하시는데, 유연성이 중요한 운동이니까는 그걸 함으로 유연성이 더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니까. 아까 전에 이제 뭐 반달차기, 뭐 뒤후려차기 이렇게 배우고 싶은 발차기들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제가 그 발차기를 조금 더 강한 발차기가 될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품띠까지 따셨다고 하니까는 제가 black belt가 될 수 있는지 검증을 하기 위해서 겨루기 대련을 마지막에 네, 배워보시죠.
Okay. 네, 좋아요.
일단은 태권도는 발차기도 중요한데 발차기 하기 전에 이 스텝이라는 게 있어요. 스텝. 축구에서 볼을 받기 전에 주변을 계속 봐야 되잖아요.
네.
태권도도 이 스텝을 잘 뛰어야지 상대가 발이 언제 나오든 제가 빠르게 대처를 할 수 있어요. 예. 백 스텝은 한 스텝을 뒤로 빠지면 돼요. 이렇게. 예. 예. 앞발이 먼저 움직이는 게 아니고 뒷발 먼저. 이것만 배우면은 초보자 다 이길 수 있어요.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So, 천천히,
처음에. 네, 제가 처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한 번만 잡아주세요.
Yeah.
한번 들어와 주시면은 돼요.
Yeah, okay.
했다가 딱 이렇게 차면은 이제 상대가 발이 나오면은 피하고 차는 거거든요. 스텝.
네.
그렇지. 예, 좋았어요. 이거 발 차실 줄 아시는 것 같은데? 품띠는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예. 이제 아까 전에 감독님께서 배우고 싶다고 하셨던 뒤후려차기랑 찍기.
어려워요.
이거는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 방금 배운 거.
Yeah.
공격과 방어. 몸을 돌아서 먼저 시선을 먼저 봐야 된다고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시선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차게. 그래서 발바닥으로 딱 치면은 주고 딱 되게. 근데 잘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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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지금 여기서 이제 아까 공격 배우셨잖아요. 여기서 이제 딱 공격 딱 할 것처럼 하고서 빵 하면은 상대가 이제 이발 나오는 줄 알고서 이렇게 딱 막으려고 할 때 박 스텝 뒤로 차기. 그렇지. 네, 이거를 잘 섞으면은 딱 되는 거지. 방금 집중하는 거 보니까는 잘하실 것 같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실전 겨루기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이제
With the Oh yeah, okay.
Now you ready for the sparring, like the actual sparring?
차렷 경례. 자, 마주보고 차렷 경례. 준비 시작! 자신 있게 하셔도 돼요. 자신 있게 하셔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Sorry. <laughs> Yeah, sorry. <laughs> So,
자신 있게 해도 되겠다. 아까 배운 거, 아까 배운 거. 그렇지! 그렇지!
ooh.
공격적으로 해야 돼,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Oh.
그만!
<laughs> You okay?
야, 오케이. 여기, 여기.
Oh.
자, 마주 보시고. 차렷, 경례. 홍승!
<laughs> Oh.
어떠셨어요? 어때요?
너무 힘들어요.
우리 감독님 태권도 저한테 배우시고 경기하신 건데 어때요?
스텝이 좋아요, 스텝이.
스텝이?
달라요, 달라.
근데 왼발도 많이 알려드릴 거고 그랬어요. 예, 거리 조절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Yeah, like I say, just haven't done it for so long, but I enjoyed it. Yeah, but I always have to thank both of you, my sparring partner, yeah, but also thanking Daehoon, who's an excellent Taekwondo fighter and an excellent teacher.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알기로는 이 선수들 훈련시킬 때도 굉장히 고강도 훈련을 시키는 거를 좋아하신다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어떻게 오늘 훈련이 어느 정도 강도였는지.
네, 맞아요. For me, it was high intensity. 고강도. <laughs> 고강도 physical, 고강도 mental. Yeah.
제가 겨루기 하는 거 보니까는 충분히 black belt 가지실, 예. 자, 이제 어디 가서 나 태권도 black belt라고 하셔도 돼요.
<laughs>
멋있다.
아니 근데 누구세요?
네.
예, 어떻게 오신 거예요?
저는 그 대한축구협회 직원인데요.
아,
예, 제가 오늘 인터뷰가 있다 그래서 제가 자원해가지고 왔습니다.
네네.
오늘 제가 오늘 왔습니다.
아니, 겨루기 하시는 거 아시고 오신 거예요? 아니면 인터뷰만 하신다고 얘기 들었는데 와가지고 어쩌다 보니 겨루기까지 하신 거예요?
인터뷰만 한다 그래서 왔는데 갑자기 몸을 풀으라고. 그리고 옷을 입으라고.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 한 대 맞고.
<laughs> 네.
와주셔서 또 같이 겨루기해서 너무 좋았었고 또 인터뷰 시간 바로 가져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하시다가 불편하시면은 다리 피셔도 돼요.
지금 오케이. 나중에.
힘드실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오늘 인터뷰를 하러 왔으니까 제가 진행을 조금 초반에 해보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 감독님 제가 알기로는 이제 레스터 태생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축구를 처음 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떤 게 있는지 어렸을 때.
Yeah, when I was a little kid at the junior school, when I was about 7 and 8, I kept on asking the head coach of our school team if I could train and play. And he said, no, Colin, you're too small, too young, you have to wait another 2 years. But I was very stubborn, and so I kept on asking. And then he eventually gave in, and I was able to train for the first time. And I knew that now I have to do something special. And I did a nutmeg on the best player in the school team, like Al Noki, and scored after that. And then I was in the team. So that's how I started to play, and then obviously just carried on. Obviously now everything has changed, but the system at that time was at 14 you were allowed to join a professional team on schoolboy forms, and then after that take a trial to become a full professional, which then I left school when I was 16 and joined Leicester City.
감독님 이제 얘기를 들으면은 축구를 하면서 언제 지도자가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들었는지.
When I was, probably when I was 11 years old, because I knew I always wanted to be a soccer player from a very early age, from maybe 3 or 4 years. And then when I started playing for my Sunday morning team, our coach, who was a school teacher, was a very nice guy and a very good coach. He had a car accident and was out. He was thankfully survived, but he was out for about 2 months. So we didn't have a coach, and I was 11 years old and captain of the team. So one of the fathers of the other boys took over for 2 games, and we didn't do very well. We drew both matches. So I wrote a letter to our head coach asking if I could take over the team until he came back. And this was like a bit of a crazy idea as a little kid. And he said yes. And so I took over the team, and we didn't lose a match until he came back. And then we actually ended up winning the league. So I knew from an early age that I wanted to be a coach one day.
근데 저는 감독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이대훈 선수도 이제 은퇴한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선수를 하면서 아, 내가 은퇴하면 지도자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확고했는지 궁금하네요, 또.
태권도를 하면서 아, 이런 훈련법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많이 가졌었고, 이제 은퇴 이후에도 태권도 선수들한테 더 좋은 훈련 환경을 제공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고, 지금도 그 마음은 여전해가지고 공부를 계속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훈련법을 방금 좀 말씀하셨는데 그 감독님이 처음에 시작했던 팀이 어딘지 지도자로서.
Yeah, I took over a team called TuS Koblenz in Germany. That was in 1989. They were playing in the German fourth league, fourth tier. Club that used to be very successful in the 50s and 60s, and it was just like run down. And I'd been playing in the second Bundesliga myself, and then in Mainz, and was able then to take over. And in that time, I did my pro license. We got promotion into the third tier.
And then after that, I moved on then to higher things with the FC Cologne in the Bundesliga, in the men's Bundesliga. But the 7.5 years at TuS Koblenz were very, very important years for me.
감독님, 그 코블렌츠 차두리 선수가 거기에 소속되어져 있었었거든요. 그거 혹시 알고 계셨는지?
네, 두리 친구. 이랑 TuS Koblenz. But that was later. So I had two spells with TuS Koblenz from 1989 until 1997, 98, and then from 2006 until 2011. And that time, in that second period, Duri, I met Duri a few weeks ago in Seoul.
감독님께서 사실 선수 생활도 독일에서 오래 하셨고 지도자 생활도 독일에서 오래 하셨고 하셨는데 좀 그때의 독일에서의 그 경력이 좀 지도자의 철학을 갖추는 거나 이런 데 많은 영향을 좀 미치셨나요?
I think for me personally, I have maybe two big influences. Obviously, the German mythology, the way the training is organized and set up, but also, although I've never worked in Italy, but I always a big fan of Italy or AC Milan when Arrigo Sacchi was in charge, and then later he was in charge of the Italian national team. But that kind of type of football that Sacchi played with AC Milan, high intensity, technically very good, going forward, plus then the methodology of the Germans. I tried to combine those influences in my own football. And then obviously I worked 5 years with Jürgen Klopp in Mainz, and where this idea of this high press and gegenpressing was formulated, and so that obviously has been a big influence on the way that I approach football. But also then the tactical nuance of the Italians at times, when you have to maybe kill a game, you have to sit deep and frustrate opponents. That can also happen. So I took that from the Italian football, but obviously here with the girls in Korea, we're trying to be a very proactive, aggressive pressing team with a lot of technical ability. So it's all these influences that you gain over, I've been playing professional football now since I was 16, and obviously been a coach and now for 32 years. So you try to keep moving, keep up to date, and keep learning.
그 얘기를 들으니까는 아, 내가 이 팀을 저기 우승팀만큼 기량을 올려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자 축구로 넘어오신 건데, 여자 축구로 넘어오시면서 여자 선수를 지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Maybe just to round that off, there's two things that for me have always been very important. And when I'm looking at things as a coach, first thing, I love people.
Secondly, I love football. So if you can combine both of these things, you love people and you love football. So it doesn't matter for me personally whether I'm coaching men or women. The people that you're dealing with, working with, give them that respect and that love that they deserve and that they need. And then obviously then we're playing the game that we all love. So that's always been my philosophy, and definitely the last few years, I work with the people that I work with, that I respect and I love, and I try to give them the best that I can give them as a coach. And I think, Daehoon, you can also relate to that because you're also coaching when you're coaching your kids, you're coaching boys and girls. Yeah. Like I say, I just think that the sport is the most important thing and the people that you're dealing with.
그러면은 그 유럽에 있다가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셨는데 유럽 여자 축구와 차이점은 있는지, 큰 차이점이 뭔지, 가장 큰 차이점.
I think the main difference is, you have the physical difference. In Europe, there are a lot of athletes, female athletes playing soccer that are very strong, physically strong, very tall, and basically the tactical and the technical ability here is just as good. But if we are clever, that's why I always say 똑똑해요, so 경기 똑똑해요. If you're clever, you don't get yourself into those kind of situations too often. And we've also proven we've drawn against the US, we've drawn against Japan, we've drawn against China, we've drawn against Canada, these top teams. But now it's important that we start to beat these teams.
자, 그러면 이제 월드컵까지 이제 300일 남았는데 이 콜린베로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는 무엇이고 이제 감독님의 각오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Yeah, first of all, again, it's about having the good preparation. So when you set yourself a goal, that needs to be realistic and you need to be well prepared. So again, coming back to your career, when you're going to a big competition, Olympics, Asian Games, to know that you can do well, you need to be really well prepared. So that's now this preparation time for us, that we are as well prepared as possible. And then we can set ourselves the goal. The first goal is, of course, to get out of the group, get into the knockout stages, and obviously then to progress as far as we can. But I've said openly, and also to my players, that I want to do everything we can to get into the last four, if possible, which is a massive dream, a massive vision. But that's the goal. But that can only be achieved if we are as well prepared as possible. So the preparation will be decisive for the success of the team. Everybody involved, so myself, my coaching staff, the players, the WK League coaches, the KFA, Everybody has to come together and really say then, we have done everything we possibly can to be as well prepared as we possibly can be to create a successful tournament. So everybody has to be on board on this, and I will not let off reminding everybody, if we want to do well, you've got to do more, and we've got to do more.
감독님의 각오가, 월드컵을 향한 각오가 너무 멋있어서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태권도의 전설적인 이대훈 선수와 또 저희 여자 국가대표팀 또 콜린벨 감독님을 모시고 또 인터뷰를 해보니까 저 스스로한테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은 자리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이대훈 선수께서 많은 또 세계 선수권 대회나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고 이런 엄청 좋은 기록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또 이 기운을 또 받아가지고 저희 월드컵 여자 대표팀이 또 좋은 성적을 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국 축구 팬들한테 좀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무리를 지었으면 좋겠어요.
네, 일단은 먼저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동안 이렇게 도복을 입고서 축구 얘기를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이색적이고 재미있고 또 저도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콜린벨 감독님께서 태권도장에 오셔서 태권도를 배우시고 정말 좋은 기운 가지고서 월드컵에서 목표하시는 바 이루기를 저도 응원하고 관심 가지고 정말 계속 주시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국 축구 팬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렇게 한국 축구가 뭐 남자 축구도 뭐 인기가 워낙 많고 여자 축구도 이렇게 인기가 훨씬 더 많이 되면서 월드컵에서 다 좋은 성적 이룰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I'd just like to say again to Daehun, thank you very much for giving your precious time to show me a few moves, to come into the really nice, very nice school. My sparring partner also. Yes, we have the Men's World Cup coming up and next year the women's, and it's about South Korea. For me, it's about South Korea. So let's get behind, our country, and when players or teams are competing, support them with everything we have. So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끊어요, 끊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